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만점을 받아버렸어.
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오픽을 가르치는 클라라입니다. 2021년 3월 해커스 오픽 기출유형 특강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하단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최신 오픽 기출 트렌드 리포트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클릭해서 자료 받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에바를 만날 시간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실전 연습을 위해서 반드시 핸드폰을 준비해 주시고요. 화면에 에바가 나오면 질문을 들어주시고 잠시 영상을 멈춘 다음 핸드폰에 녹음을 반드시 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저와 만나시는 걸로 할게요. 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중간이라서 10번이라고 해놨는데요. 저희는 오늘 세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거고 돌발 주제 중 하나를 풀어볼 건데 힌트는 따로 드리지 않을게요. 에바 화면 만나보실게요.
Do you talk a lot on the phone? Who do you talk to? What do you talk about? What do you usually talk about? Do you talk a lot on the phone? Who do you talk to? What do you talk about? What do you usually talk about?
답변 잘하셨나요? 돌발 주제인 전화통화, very very hot한 주제입니다. 매우 중요한 주제라서 여러분이 요즘 준비해 주시면 되게 좋은 주제인데요. 전화통화 관련해서 질문이 나왔었는데 질문에서 Do you talk a lot on the phone? 전화통화를 많이 하시나요? Who do you talk to? 누구랑 이야기를 하시나요? What do you talk about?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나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누구랑 이야기를 하나요? 많이 이야기를 하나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나요? 질문 유형부터 항상 파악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하나하나의 sub question은 별로 중요하지 않거든요.
하나하나 맞춰서 답하는 게 오픽이 아니고 큰 그림에서 질문형을 딱 잡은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거는 평소에 하는 습관에 대해서 물어본 것이기 때문에 what 질문 유형은 현재 시제 루틴입니다. 현재 시제 루틴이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평소에 하는 습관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이고 하는 습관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루틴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과거 시로 나올 때가 있어요. 과거 시 루틴은 When was the last time you talked on the phone? Who did you talk to? What did you talk about? 과거에 있었던, 한 번 있었던 어떤 경험에 대해서 묻는 거는 과거 시제 루틴이고요. 방금처럼 습관에 대해서 묻는 거는 현재 시제 루틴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How to answer? 여러분 육하 원칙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육하 원칙. 이렇게 공식을 외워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루틴 equal to 육하 원칙, 루틴 equal to 육하 원칙 이렇게 공식을 외워주시면 편한데요. 자, 어디서 그리고 누구랑 통화를 하는지, 무엇에 대해서 통화를 하는지. 이야기하다가 만약에 난 너무 짧은 것 같다 이야기가 싶으면 일부러 또 다른 내가 하는 통화하는 사람은 이렇게 두 가지를 끌어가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너무 하나에만 집중하다 보면 되게 단어의 양도 많이 필요하고 한데 또 다른 내가 대화하는 사람은 하면 비슷한 양으로 비슷한 단어들을 쓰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전략적으로 갈 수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부러 항목을 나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시제는 현재 시제입니다. 그죠? Clara's fancy expression, 근사한 표현 같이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스트레스를 풀다는 relieve my stress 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Relieve my stress. 다시 한번요. Relieve my stress 해주시면 되고요. 스트레스를 풀다라는 뜻이고요. 생각을 정리하다는 collect my thoughts. 같이 한번 해볼게요. Collect my thoughts. 생각을 정리하다. 다시 한번 갈게요. Collect my thoughts. Very good. 일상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다는요. Talk about our day. Talk about our day 하면은 일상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다 라는 뜻이고요. Say hi. Say hi. 무슨 뜻일까요? 안녕? 이라고 이야기한다 라는 뜻일까요? 그게 아니고 안부를 전하다 라는 뜻이에요. Say hi는 말 그대로 직역하면 안녕? 이라고 말하다 라는 뜻인데요. 사실 안부를 전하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니까 그것도 아셨으면 좋겠고요. 서로 밀린 얘기를 따라잡다는 catch up with each other 이라고 합니다. Catch up with each other. 같이 한번 해볼게요. Catch up with each other 하면 서로 밀린 얘기를 따라잡다 라는 뜻이고요. It became a must for me. 나한테는 필수가 되었다. 예를 들면 I drink coffee in the morning. It became a must for me. I drink coffee in the morning. 아침에 커피를 마십니다. It became a must for me. 나한테는 필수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써주실 수 있겠죠. 이렇게 다양한 fancy expression 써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근사한 표현을 쓰면은 가산점을 받는다. 그러면 당연히 등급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relieve my stress, collect my thoughts, talk about our day, say hi, catch up with each other became a must for me. 이런 다양한 표현들 써주시고요. 시제는 현재 시제, how to answer, 누구랑 통화하는지 1, 누구랑 2, 이렇게 다양하게 두 개로 나눠서 항목을 나눠서 써줄 수 있다. 그럼 좀 더 풍성하게 들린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루틴, 육하원칙을 물어봤다라는 것 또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스크립트 보려고 하는데요. Yes, 네, 그렇습니다. I talk a lot on the phone. 저는 전화 통화를 많이 합니다. I talk a lot on the phone. F 발음이에요. On the phone 해주시면 되고요. 같이 한번 이 문장 읽어볼게요. Yes부터 같이 갈게요. Ready, go. Yes, I talk a lot on the phone. 다시 한번요. Yes, I talk a lot on the phone. 붐붐 빠르게. Yes, I talk a lot on the phone. When I go home, 집에 가면요. 보통 그 다음에는 장소가 나오면 무조건 to가 붙는데요. home만 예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home은 마음속의 집, 명사가 아니라서 go home입니다. Go to home 하시면 틀려요. 같이 할게요. When I go home, 집에 가면요. When I go home, 집에 가면요. I usually call my friends from high school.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전화를 겁니다. I can relieve my stress. 스트레스를 풀 수가 있어요. And collect my thoughts. 생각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By talking about our day. 일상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면서요. 자, current events는 현재 이슈들이란 뜻인데 이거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한 거죠, 여러분? 어디 가서 집에 가면은 전화 통화하는 사람, 왜요? 스트레스를 풀고 생각을 정리할 수 있다. 무엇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는데요? 일상에 대해서 대화를 나눈다. 근데 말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짧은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누구랑 to가 나와주면 되겠죠? Another person I call is my neighbor. 이웃이다. 그러니까 친구, 이웃, 아니면 뭐 my parents 하셔도 되고 부모님 하셔도 되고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클라라를 원하는 대로 또 이름 바꿔주시면 되겠죠. I sometimes call her. 가끔 전화합니다. To say hi. 인사하려고요. 안부 전하려고요. 서로 밀린 얘기 따라잡으려고요. 라고 했죠. 밀린 얘기 따라잡다는 영어로 뭐였죠? Catch up with each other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너무너무 즐겁다라고 할 때 It's so much fun. It's so much fun. so를 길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 같이 할게요. It's so much fun. It's so much fun to talk on the phone.
전화 통화하는 것은 너무 즐거워요. That it became a must for me. 나한테는 필수가 되었다라는 뜻이죠. 그 육하원칙을 이용해서 어디서 무엇에 대해서 누구랑 통화했는지 하나만 말하면 너무 짧으면 두 번째 것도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되니까요. 꼭 이대로 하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다양한 표현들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다시 도전하실 건데요. 에바 화면에 나오면 질문 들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저와 다시 만나시도록 할게요. 꼭 핸드폰에 녹음해 주세요.
Do you remember the first time you used a mobile phone? When was it? You might have experienced some change in your daily life as a result of using a mobile phone. What change have you experienced? Do you remember the first time you used a mobile phone? When was it? You might have experienced some change in your daily life as a result of using a mobile phone. What change have you experienced?
자, 이번 질문도 대답 잘 해주셨나요? 이번 질문은 현재, 평소에 하는 것이 아닌 과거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Do you remember the first time? First에서 우선 게임 끝났죠. First라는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과거 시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생각해보면 언제 처음으로 무엇 무엇을 하셨나요? 언제 처음으로 자전거를 타셨나요? 언제 처음으로 요리를 하셨나요? 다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면 무조건 과거 시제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So, do you remember the first time you used a mobile phone? 이라고 했습니다. 언제 처음으로 핸드폰을 이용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언제였나요? When was it? And some changes in your daily life. 삶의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을 수 있어요. 결과, 뭐의 결과물이요? 핸드폰을 이용하는 결과물로서. 그래서 어떠한 변화를 당신은 경험하셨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what is it? 언제 처음으로 무엇 무엇을 했는지, 이거는 어떻게 관심 갖게 됐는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과거 시제 루틴입니다. 과거 시제 루틴. 다만 처음 이거를 한 경험, 경험이죠. 경험, 처음으로, 처음.
이렇게 적도록 할게요. 대답을 하실 때에는 언제였는가 그게, 그리고 어땠는가 그때 그걸 처음 했을 때 너무 즐거웠다. 그래서 그 후로 어떻게 됐는가, 어떤 문맥이 예를 들면 현재부터 시작하면 안 되겠죠. 현재부터 시작하시면 안 되고 과거에 언제 처음으로 핸드폰을 이용했는지, 어떻게 하다 이용하게 됐는지, 그러니까 계기도 조금 섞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누구랑 통화를 했는지, 현재 요즘은 전화 통화를 하는지 등등등 여러분이 한국어로 생각하셨을 때 아, 이런 스토리라인으로 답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 흐름대로 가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조금 이따가 스크립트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과거 시제인데요. 요즘도 핸드폰을 이용한다라는 말씀을 하실 때에는 현재 시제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즘도 핸드폰을 이용한다 할 때는 현재 시제로 하시고 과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과거 시제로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시제는 되게 중요한 평가 기준이기 때문에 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Clara's Fancy Expression, 근사한 표현 보도록 할게요. 내가 처음으로 뭐뭐 했을 때에는 내가 8살 때였습니다 라고 하면은 The first time I talked on the phone was when I was 8. 내가 처음으로 요리했을 때에는 내가 8살 때였습니다. The first time I cooked was when I was 8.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이 표현은 여기저기서 정말 잘 쓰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기술에서도 쓰실 수 있는데요. My parents bought it for me as a birthday gift. 생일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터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My parents bought it for me as a birthday gift 이렇게 써주실 수가 있고요. 핸드폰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자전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My parents bought it for me as a birthday gift. 생일 선물로 사줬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 후로는 이라고 할 때 since then, since then 이라고 하고요. 밤 늦게라고 할 때 late at night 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Late at night. 그럼 반대로 아침 일찍은 early in the morning, early in the morning 이라고 합니다. Late at night, early in the morning. 밤늦게, 아침 일찍 이런 표현도 다양하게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스크립트 볼까요, 여러분? The first time I got a cell phone, 제가 핸드폰을 처음으로 가졌을 때는 was when I was 8. Years old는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누가 사주셨는지 My parents bought it for me as a birthday gift. 생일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그럼 그때 받았을 때의 감정을 설명하면 좀 더 풍부하게 느껴지겠죠. When I got my cell phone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For the first time 하면 처음으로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For the first time. 다시 한번요. For the first time. 다시 한번요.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라는 뜻인데요. When I got my cell phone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핸드폰을 가졌을 때요. I was so excited. 너무 신났다라는 거죠. so를 길게 빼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I was so excited. I was so excited. 저 너무너무 신났어요. Since then, 그 후로는요. I carry my cell phone with me all the time. 그 후로는 저는 여러분, 과거 시제가 아니네요. 그죠? 그 후로 내가 평소에 하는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현재 시제로 가져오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만 I was so excited. 과거 시제 맞춰주시고요. 그 후로는 저는 핸드폰을 지니고 다녀요. Carry my cell phone with me. With me는 생략 가능하시고요. I carry my cell phone all the time. 항상이요. 항상 가지고 다닌다라는 건데 항상이란 표현은 24/7 이라는 표현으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24/7은 24시간 7일 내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carry my cell phone 24/7. I often sleep late at night. 밤 늦게 자요. Because I play cell phone games till late. 늦게까지 핸드폰 게임하느라 밤 늦게 잡니다. I should fix my habit. 진짜 버릇을 고쳐야 돼요. 나의 습관을 고쳐야 돼요. And sleep early. 일찍 자야 됩니다. 라는 건데요. 내 삶에 어떤 변화를 줬냐라는 거에서 이런 식으로 풀어갔는데요. 여러분은 삶에 어떤 변화를 줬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근데 살짝 cell phone addict 느낌 있지 않나요? 핸드폰 좀 중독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셔도 괜찮고 뭐 I do Facebook 24/7, 페이스북을 24시간 7일 내내 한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편하게 원하는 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과거 시를 지켜주셔야 되고 평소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현재 시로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 그것만 잘 지켜주세요. 자, 그러면 3번 같이 도전하고 저 만나시도록 할게요.
Please tell me about something funny or surprising that happened while you were talking on the phone. What was it? Who were you talking with? Why was it so interesting? Please tell me about something funny or surprising that happened while you were talking on the phone. What was it? Who were you talking with? Why was it so interesting?
답변을 잘해주셨나요? 오픽에서 진짜 진짜 잘 나오는 그런 질문 유형이죠, 여러분. 기억에 남는 경험입니다. 경험은 보통 두 가지에 다르게 나오는데요. 기억에 남거나 아니면 like unexpected, 예상치 못한 경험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데요. 기억에 남는 경험은 뭔가 좀 더 긍정적인 느낌이 있고 뭔가 unexpected, like 그런 거는 좀 더 뭐 다친 경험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살짝 있는데 재밌거나 surprising, 그래서 이거는 memorable experience죠. 방금 전까지 전화 통화였으니까 전화 통화 관련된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냐라고 물어봤습니다. What was it and who were you talking with? 라고 물어봤는데요. 보통 기억에 남는 경험은 기억에 남는 경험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거는 그냥 만능으로 가져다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만능 스크립을 짜실 때에는 야외 거 하나, 그리고 실내 거 하나 이렇게 짜시는 게 좋은데요. 야외 거는 가능하면 두 개 정도도 가져가셔도 괜찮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은행에도 가져다 붙여줄 수 있나? 전화통화에도 가져다 붙여줄 수 있나? 그리고 바깥 활동, 공원이라든지 이런 데 다 한꺼번에 가져다 붙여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단어만 바꿔서 그런 것들 두 개 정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은데 for example, 친구를 우연히 만나는 스크립을 한다. 그럼 은행에서도 기억에 남는 경험은 친구를 우연히 만나시면 되고 공원에서도 기억에 남는 경험은 친구를 우연히 만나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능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또 집에서 보내는 휴가라든지 요리하기, 그러니까 실내에서 있는 기억에 남는 경험 하나 정도도 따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시제는 과거 시제이고요. 왜냐하면 과거에 기억에 남는 경험이니까요. Fancy expression 갈 건데요. 어느 날 하루는 이라고 할 때 one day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One day. 다시 한번요. One day. 어느 날 I was on my way to 어디 어디 가는 길이었어요. 예를 들면 저는 해커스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I was on my way to Hackers. I was on my way to Hackers 해주시면 되고요. 저 이마트 가는 길이었어요. I was on my way to E-Mart 해주시면 되겠죠. I ran into 우연히 만나다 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ran into. I ran into 하면 우연히 만나다라는 건데요. I ran into Clara at 강남 subway station. 저 클라라 우연히 만났어요. 강남역에서. I ran into 해주시면 되겠죠. <gasps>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I couldn't believe my eyes. I couldn't believe my eyes. 이런 거 하실 때에는 실제로 감정을 엄청 실어서 말씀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couldn't believe my eyes. 다시 한번요. I couldn't believe my eyes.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다라는 건데요.
뭐 저를 만났다고 이렇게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진 않기는 시겠지만 어차피 저 못 알아보실 거예요. 왜냐면 메이크업도 하면 안 하면 different 하니까. 근데 친구를 우연히 만나면 너무 반갑겠죠. 그래서 I couldn't believe my eyes 하시면 되고요. It was an amazing experience. 되게 재미난 경험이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스크립트 같이 볼 건데 친구 우연히 만난 스크립트를 할 건데요, 여러분. 친구 우연히 만난 스크립트가 사실은 실제로 있을 법한 얘기들이잖아요. 실제로 있을 법한 얘기들로 해주시는 게 좋고 이런 걸 하셨을 때 나랑 옆 사람이랑 기억에 남는 경험이 똑같으면은 혹시 점수가 깎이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픽에서 절대 깎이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오픽은 기승전 전달력입니다. 전달력. 10명이 친구를 만난 스크립트를 다 똑같이 가져간다 하더라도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언제다? 전달력이 자연스럽지 않을 때, 뭔가 외운 티가 날 때, 그럴 때 전달력이 깨지는 거고요. 저희 학생분들이 기억에 남는 경험으로 친구를 우연히 만난 거, 그 외에도 제가 10개를 드리거든요. 그 중에 어느 걸 외워가도 하나도 문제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픽은 여러분 그걸 기억하시면 좋아요. 옆 사람과 같은 얘기를 했다고 해서 절대로 점수를 깎지 않아요. 오픽은 외운 티가 많이 났을 때 점수를 깎습니다. 저희 학생분들한테 지금까지 저 진짜 되게 많은 학생들을 알려드리고 가르쳐 드렸는데요. 지금까지 문제 한 번도 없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까지 아시죠, 여러분? 지난 10년간 오픽만을 계속 해왔습니다. 자, 그럼 같이 샘플 스크립트 볼 건데요. 어느 날, one day, I was talking on the phone with my friend. 친구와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While I was on my way to a bank. 은행에 가면서요. While walking, 걷고 있을 때 I ran into, 우연히 만났다. 친구 중, 오래된 친구 중 한 명을요. I couldn't believe my eyes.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자, 친구 이름을 대시면 되고요. I couldn't believe my eyes. 이런 거 할 때 연기력 포인트. 자, 같은 고등학교 나왔어요. We went to the same high school 하시면 되겠죠. 그가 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He told me he was shopping with his family. 그의 가족과 쇼핑 중이라고요. 자, 그날 저녁에 우리 술 마시려고 만났다. We met for a drink that night. It was an amazing experience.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We became even better friends after that. 그 뒤로 더 좋은 친구가 되었다라고 했죠. 이런 식으로 언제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그리고 어디를 가면서 I was on my way to bank. 그래서 은행에서도 쓸 수 있겠죠. 걷고 있을 때 우연히 만났다. 믿을 수가 없었다. 이런 식으로 끌어가시는 건데요. Talking on the phone만 넣어준 거죠. 여기다가 살짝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외운 거 전혀 상관없으니까 다 외워주세요 라고 했던 이유가 요즘 학생분들이, 그러니까 요즘 유튜브가 되게 많이 우리가 보잖아요. 이것저것 정보를 찾다가 뭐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는데 이건 괜찮아요? 어디서 봤는데 이건 괜찮아요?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만 보시고 빨리 연습하세요. 영어로 연습하시는 게 더 훨씬 더 중요하고 shadowing 같은 거, 미드 shadowing 같은 거 많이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 되니까요. 그런 거 그만 보시고 빨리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with all my heart, 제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 공부를 진짜 잘하셨으면 좋겠고 점수를 잘 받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러한 의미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절대로 문제, 요즘 따라 이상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옆 사람하고 같은 스크립트 써도 되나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 진짜 네, 모든 걸 걸고 절대로 절대로 문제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생분들한테 지금 아직 한 번도 문제 있었던 경험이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외운 티가 나면 가사, 이렇게 조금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뭔가 자연스럽지 않았을 때 그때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공부 오늘도 열심히 해주세요. 다음번에 우리 같이 또 열심히 공부할게요. 이번 달 시험 화이팅입니다. Bye!
점수 잡는 Hackers.